원숭이띠, 아휴, 저 있잖아요. 이거 너무 우리들 거 다 알려드리면 안 되는데 좋아요. 이번에 원숭이띠, 외로운 원숭이띠들 올해 남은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달에 좋은 연분들 좀 만나세요. 외롭게 사는 사람들. 어차피 고독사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이잖아. 무슨 인간의 덕이 있겠어. 내가 벌어서 내가 살아야지. 누가 죽었어? 자식이고 남편이고 마누라고 다 소용도 없어. 내 마음 채워줄 사람들이 하나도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마음을 비우고 사는 쪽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스물여덟 살, 작년에 스물일곱 살에 운이 들어있어도 운값들 다들 못하고 넘어가셔서 가슴들 아팠을 거예요. 힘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. 그렇지만 여러분들 양력 십이월 달 또 내년 일월 달 그 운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인생 다 끝난 거 아니에요. 시험에 운이 있다거나 어디서 시험을 봐놨다거나 그러면 좋은 소식도 같이 들려오는 수가 들어있어요. 나이가 나만 불행하고 나만 힘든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마음 비우고 한 번 더 용기 내서 열심히들 살아보시고요. 마흔 살 이 원숭이띠들 작년에 서른아홉 넘겨서 올해 마흔 살 됐잖아. 올해까지는 그래 뭐 큰 소득은 없어요. 큰 소득은 없지만 그래도 내가 노력하는 대로 슬슬 따라왔다고 생각을 해. 힘들고 외로워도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도 있었고, 아주 내가 사주가 나빠서 나를 치고 넘어간 사람도 있고, 진짜 사람이 뒤통수만 안 맞으면 살아. 근데 뒤통수 맞은 사람도 있을 거야. 그렇지만 어떡하겠어요. 내가 다 겪고 넘어가야 되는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마음을 편히 가지시고 이 마흔 살 원숭이띠 여러분 성공하세요. 꼭 성공하세요. 지금부터 운이 들기 시작하면 내년 후년에는 저절로 돈이 쉽게 따라오고 사람도 쉽게 따라와요. 절대로 내 운을 남한테 뺏기지 않도록 해주세요. 또 쉰두 살 원숭이띠 여러분, 올해 좋은 일 나쁜 일 상반되는 일이 반반 있으려는 해였어요. 그래도 뭐 그 크게 나쁘지 않게들 넘어갔고 상반기에는 하반기 운세가 들어왔지만 양력 구월달 넘어섰으니까 양력 시월 십일월달 힘들어도 힘든 일이 그냥 쉽게 쉽게 좀 풀려갈 거예요. 오랫동안 받지 못했던 돈도 좀 받을 거고, 공사하는 사람은 공사도 좀 들어올 거고, 부부가 행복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이상하게 합궁이 좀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힘내서 사시고, 예순네 살은 썩 좋지는 않습니다. 왜? 예순한 살부터 예순네 살까지 한갑수왕이라는 게 내려요. 이제 이런 것도 설명하자면 말이 길지만 이 예순네 살까지 넘어가시고 나면 내 죽을 운이 없어지는 거래. 어, 그러면 예순다섯 살부터는 편안하거든. 그럼 문서도 바뀌고 재수도 들고 또 장사하는 사람은 장사도 좀 잘 되고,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.
올해까지만 무조건 음력으로 이천이십 년 일월 이월 달까지만 아무런 일 없이 넘어가면 예순네 살 원숭이띠는 괜찮습니다. 올해까지는 정말 절명이라 다 모든 게 나쁜 게 껴요. 경사운이라는 걸 얻을 수가 없어요. 올해는 그래서 함부로 결혼식도 못하는 해고 초상집도 함부로 못 다니는 그런 해예요. 참고 삼아주세요. 또 일흔여섯 살 원숭이띠 뭐 크게 걸릴 거는 없어요. 일흔여섯 살은 올해 일흔여섯 살 원숭이띠는 앞뒤가 열리는 분이 있거든요. 내년에 일흔일곱에 운이 오기 때문에 그 일곱수 운을 미리 아마 받고 넘어가게 될 겁니다. 문서상에는 좋습니다. 그리고 결혼 못한 자식이 있으면 그 자식들로 인해서 영화가 날 거예요. 집안의 경사가. 그러니까 반가운 일이 있도록 하시고, 질병수가 좀 들어있네요. 질병수가 들어있으니까 내 몸에 질병 오지 않도록 병원 검진 미리미리 받아주세요. 놀라는 일 안 생기게 미리 쫓아가세요. 여러분 감사해요. 수고하셨어요.